안녕하세요. doun sinsun 김남원입니다. 오늘은 방송인이면서 연예인 못지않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나운서 김성주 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잘 나가는 거야? 궁금하신 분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김성주 아나운서는 어느 날 갑자기 텔레비 시청자들 눈앞에 아주 잘 보이는, 잘 나타나는 그런 아나운서가 되었는데요. 그가 출연한 복면가왕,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백종원의 골목식당 등등 인기 있는 프로그램은 거의 MC를 맡고 있습니다. 궁금합니다. 이분이 과연 어떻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잘 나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김성주 씨는 1972년 10월 10일 날 태어나셨습니다. 생신은 우리가 모르고요. 현재 나이로는 49살이십니다. 이분은 일간이 큰 나무로 태어났습니다. 이 큰 나무는 몇 번 얘기했지만은 음양 중에서 양목으로 태어났는데요. 그 양목이 가을철에, 그것도 늦은 술달에 태어났습니다. 이 술달에는 지지 안에 신정무라는 지장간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 쇠기운인 신자가 천간에 투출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정관격이 됩니다. 이 정관격은 아주 반듯하고 정확한 성격의 인물이 되는데요. 이 사주에서 이 쇠의 기운은 나무를 극하고 태어난 계절도 나무의 잎사귀가 다 떨어지는 가을, 늦가을에 태어났기 때문에 또 옆에 토, 토, 쇠 전체적으로 년주에 이 나무를 생해주는 물 기운보다는 쇠와 토 기운이 많은 관계로 신약한 사주가 됩니다. 나무가 약하면은 우선 필요한 것이 물 기운이 와서 도와주고요. 나무의 기운이 와서 옆에서 부축해주는 것을 반깁니다. 그러면은 이 물 기운과 나무의 기운은, 물 기운은 겨울을 얘기하고 나무의 기운은 봄을 얘기합니다. 자, 요거 두 개가 이 사주의 용신이 되겠어요.
그러면 대운에서 이러한 계절을 만나는 것이 좋겠죠. 그런데 이 사주의 대운에 보면은 전부 다 태어나면서부터 여기가 겨울입니다. 물이 왕성한 계절이에요. 그 다음에 39살서부터는 봄입니다. 나무의 기운이 왕성한 계절이에요. 이러면은 이 주변에 물과 기운이 꽉 차 있는데 천간 지지가 전부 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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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여기에 환절기라서 토가 하나 끼어 있어요. 그 다음엔 다시 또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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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대단합니다. 그야말로 물과 나무의 기운이 똘똘 뭉쳐서 다니기 때문에 고속도로 사주입니다. 고속도로 대운이죠. 이 사주에는 큰 흠점이 보이지 않아요. 이 안에. 물론 이제 결혼운이 약간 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예, 한 4점 정도 되는 안 좋은 것이 하나 있긴 있는데 이 정도는 이런 대운에는 작동하지도 않을 뿐더러 크게 위험 요소도 아닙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잘 나가고 있는 이유는 너무 싱겁게도 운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운이 좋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어떤 분들은 운이 좋으면 큰 돈이 벌리고 뭐 대박이 나고 뭐 이런 줄 아는데요. 물론 이런 일도 있죠. 하지만은 운이 좋다는 가장 큰 의미는 하고자 하는 일이 잘 되는 겁니다. 이게 운이 좋은 거예요. 운이 안 좋을 때는 똑같은 일을 하는데 법이 바뀌었습니다. 담당자가 바뀌었습니다 하면서 장애가 일어나면서 하던 일이 끊어지게 됩니다. 이게 운이 나쁜 거예요. 그럼 운이 좋다는 거는 하고자 하는 일이 잘 되니까 거기에 따라서 돈도 들어오고 하는 거지, 돈을 쫓아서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하는 일이 잘 되는 거죠. 하고자 하는 일이. 근데 이분 보면은 어릴 때부터 운이 좋아요. 물론 이 어릴 때는 뭐 어린 사람이 자기가 직접 나서서 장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은 어릴 때부터 환경이 좋은 덕분에 학업이라든가 건강이라든가 이런 것이 모두 괜찮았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여기에 일시적으로 바쁘게 돌아다녀야 되는 그런 시기가 있어요. 14살부터 18살 정도까지는 뭐 많이 좀 다녀야 되고, 그보다 더 어릴 때는 운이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힘든 면도 있었겠지만은 19살 이후에는 전부 다, 예, 물과 나무의 방향으로 이어가기 때문에 뭐 잘 안 되는 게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안에 매년 매년 변하는 연운에 따라서 잠깐 잠깐 힘들 때도 있었을 겁니다. 2007년 김성주 씨가 몸담고 있던 MBC에서 사표를 제출하고 프리선언을 하는데요. 이 당시에 나이가 36살입니다. 요때가 여기 축대운 이 환절기의 토기운일 때였었어요. 아마 심적으로 힘들었던 모양입니다. 2006년에는 월드컵 때 차범근 차두리 씨하고 같이 중계를 하면서 인기도 많았는데 아마 이때 부담이 컸었는지 하여튼 2007년에 프리선언을 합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이렇게 프리선언을 하고 나오면은 그 다음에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탄탄한 직장을 걷어치우고 나와서 혼자서 뭔가를 해보고 하는데 운이 안 좋으면 잘 안 되죠. 그런데 김성주 씨는 프리선언한 이후에 덜 잘 풀렸어요. 39살서부터 이어지는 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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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그냥 계속 이어지니까 이거 뭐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장애가 없는 거예요. 아까 이 고속도로를 사주라고 그랬는데 이 고속도로에서 우리가 운전을 하면 어떻습니까? 앞에 장애물이 없잖아요. 네. 신호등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달리고 싶은 대로 달릴 수가 있는 거죠. 이 고속도로 운을 만나게 되면은 앞에 장애물이 없습니다. 멈출 일이 없어요. 그냥 가는 겁니다. 가고 싶은 대로 자기 전력 질주를 하는 거예요. 정말 이런 사주 가진 사람들은 부럽습니다. 이거 부러울, 뭐 다른 얘기가 필요 없어요. 정말 부러운 겁니다. 이 어릴 때부터 물, 물, 자기가 필요한 용신, 용신, 희신, 운으로 계속 이어지는데 이런 운을 가지고도 뭔가 일이 잘 안 된다. 이거는 본인을 탓해야 됩니다. 사주에서 대운이라는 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대운이 좋게 흘러갔는데 내가 성공을 못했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은 대운들이 다 좋습니다. 그리고 잠시 잠시 대운이 나빠지거나 연운이 심하게 안 좋을 경우에 또 사주에 장애의 요인이 있을 때 중단이 되고 고생을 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은 이 김성주 씨 같은 경우에는 이 사주 원국에도 그렇게 큰 장애가 없고 대운이 이거 부러울 수밖에 없어요. 지난번에 제가 얘기할 때 대운이 좋은 게 평균적으로 40년이다 얘기를 했는데, 이 김성주 씨가 그 40년을 다 씁니다. 14살서부터 5년씩 5년, 10년, 15년, 20년, 25년, 30년, 35년, 40년, 40년 다 쓰잖아요. 정말 부럽습니다. 58살까지입니다. 58살 이후에는 운이 조금 안 좋아지는데 59살 이전에 만들어 놓은 경험, 그 다음에 자기의 위치, 이거를 그냥 유지만 하면 돼요. 여기 가서 욕심낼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여기 가서 무슨 사업을 새로 벌리고 이거는 좀 곤란하겠지만은 여태까지 해왔던 거 조금만 유지를 하면은 그냥 유지가 돼요. 이때 넘어가면 나이가 환갑이 넘어요. 60살이 넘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성주 씨 평생을 잘 살 수 있는 이런 대운을 타고난 사람, 정말 운 좋은 사람, 그저 부러울 따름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김성주 씨가 이렇게 잘 나가는 게 전혀 의외의 일이 아닙니다. 정말 싱거울 정도로 어떤 전환이 없어요. 반전도 없고, 다만 한 가지 반전이 있다면은 이 김성주 씨의 성격인데요. 김성주 씨의 성격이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 아주 단정하고 사람 좋고 화낼 것 같지도 않은 사람이잖아요. 누구에게든지 예스맨 같은 모습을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었는데요. 실제로는 김성주 씨가 고집이 엄청 셉니다. 이 고집이 센 거에 종류가 있어요. 근데 김성주 씨 같은 경우는 생각의 전환이 안 됩니다. 한번 하겠다고 마음 먹으면 그냥 그걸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 사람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합니다. TV에서 우리가 볼 때는 이런 모습 잘 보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자기의 주장하는 걸 끝까지 좀 밀고 나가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프리랜서를 선언한 이유도 이 성격 때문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맞을 겁니다, 아마. 특히 이 집안에서 굉장히 엄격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엄격한 아버지, 엄격한 남편, 네, 이런 모습을 좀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네. 뭐 이게 김성주 씨의 그 삶에 큰 장애가 되고 지장이 되는 뭐 그런 정도는 아닙니다. 단지 김성주 씨 이 사주도 좋고 운도 너무 좋고 이게 뭡니까 이게? 예? 자기가 필요한 물하고 나무 글자를 대운해서 그냥 전부 다 이게 뭡니까 이게? 이거 반칙이죠 이거. 나무, 나무, 나무. 이거 반칙입니다 이게. 예. 이렇게 나가니까는 흠집을 한번 내보고 싶어서 굳이 성격 얘기를 한 거지. 김성주 씨 앞으로도 잘 되는데 아무 지장이 없을 겁니다. 앞으로도 훌륭한 한국의 아나운서로서 잘 해나가실 거고 발전이 많으실 겁니다. 하여튼 너무 사주가 좋은, 너무 좋은 대운을 타고난 김성주 씨 조금 부럽기도 하고 얄미운 생각도 좀 들고 뭐 하여튼 부럽습니다. 김성주 씨 많은 발전을 기대하면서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